물론 보석은 내 거지만 애들한테 반띵은 어림도 없지. 다른 친구들한테 인사도 좀 해둬야겠지? 비었나 여긴? 하이드 형 안녕하세요. 샤를, 이사는 언제지? 29일에 할 예정이에요. 그렇군. 프랑스에는 언제 돌아가게 됐나? 안 갈 거예요. 뭐? 이곳 LA 거리에서 좀 더 공부하고 싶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를 설득해서 1년 더 유학을 연장하려고요. 설득할 수 있겠어? 만약 할아버지가 허락해준다면 직접 일해서 학비를 벌고 유학비 지원은 사양할 생각이에요. 그렇군. 쉽지 않겠지만 너라면 할 수 있을 거다. 힘내라고. 네? 그럼. 다음은 2층에 있는 식구들한테도 인사를 해둘까. 누구야? 카일 하이드다. 아, 하이드 형씨군. 아, 미안. 지금 나갈 준비를 좀 하느라 좀 바빠. 그러냐? 옆집 먼저 들으지. 반응이 없어. 패티는 없군. 그녀도 나갔나? 없다. 역시 마린 약수대로 역으로 향한 모양이군.
진짜 안 나오는 거야? 누구야? 카일 하이드라고. 아, 나 바쁘다니까. 아, 이 자식이 엔딩인데 저 얼굴 좀 비치지. 됐어, 못생긴 얼굴 봐서 뭐해. 가자.
하이드 씨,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야? 꽤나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laughs> 들켰네요?
무슨 일이 있었나?
그게 사실은요, 엄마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빠랑 둘이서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그런가?
네. 근데요, 분위기가 괜찮아요, 두 분. 어쩌면 잘 풀릴지도 몰라요.
그래, 잘 되면 좋겠구나.
하이드 씨 덕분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걸.
그래도 아빠한테 한마디 해주셨잖아요? 되돌아갈 수 있는 가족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되돌아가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가족이 훨씬 많다고요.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는걸. 니콜, 어디 있나?
아빠 목소리다.
요, 하이드씨. 안녕하신가, 마스터.
아빠, 엄마는 어쩌고요?
니콜, 안 되겠다. 얘기가 이어지지 않아. 둘만 있으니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아빠, 엄마는 알고 있다니까요. 평소처럼 하면 돼요.
하지만 니콜.
아빠, 초조해하지 말고요. 천천히 하면 돼요. 엄마랑 천천히 해도 되니까 두 분의 시간을 되찾아봐요.
니콜.
그럼 좀 먼저 가게에 가 있을게요. 엄마랑 있을 테니까 아빠도 바로 오세요.
알았다.
그럼 갈게요, 하이드 씨.
그래. 그거 참 쉽지가 않구만. 마스터. 니콜 말이 맞아. 원래대로 돌아가려면 시간이 필요해. 그래. 노력해봐야지.
아빠!
아유, 니콜이 부르는군. 그럼 또 봅세. 이제 끝인데 또 볼 일이 있을까?
하이드 형씨. 음? 안녕하신가? 아이, 못 보는 줄 알았는데. 무슨 일이야, 아침부터 기타를 다 들고. 일하러 가? 일? 백수가? 하이드 형씨 기뻐하라고 라이브 일이 들어왔어. 작은 라이브 하우스이긴 한데 내 곡을 라디오로 듣고 마음에 들었다지 뭐야. 오늘부터 일주일 연속을 라이브를 하게 됐다 이 말씀이야. 그거 대단하군. 그런데 하나 문제가 있단 말이지. 실은 라이브 마지막 날에 자작곡만 불러달라고 하는데 내가 지금까지 써놓은 곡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쩌면 좋나 고민하고 있거든. 만들면 되잖아. 뭐? 지금의 너라면 분명 새로운 곡을 만들 수 있을 거다. 인생을 헤매는 고통도 사랑받는 기쁨도 알고 있는 지금의 너라면 곡으로 쓸 주제도 많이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그건 그래. 좋아, 해볼게. 그건 그렇고 스티브 발목은 좀 어때? 아, 하룻밤 잤더니 싹 나았어. 그것보다 그 보석 찾는 건 어떻게 됐어? 아, 그거? 그건 이제 끝이야. 없어. 너한테 줄 건 없어. 다 내 거야. 왜? 그 이야기는 아무래도 뜬 소문인 것 같더라고. 그런 거였어? 다 내 거니까. 그것도 위험한 놈들이 퍼뜨린 뜬 소문이었어. 그럼 우릴 공격한 것도 그 위험한 놈들이야? 그래. 그래서 손 떼기로 했다. 치, 그랬군. 형씨 혼자 먹으려는 거 아니지? 이미 먹튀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아이씨, 그럼 보석을 찾아내서 엄청난 부자가 되겠다는 꿈도 끝이구만. 그렇지. 그러니까 착실하게 일해서 돈을 벌어. 곡을 쓰고. 아참, 하이드 형씨. 데모 테이프 내일 녹음하기로 했어. 스튜디오는 빌렸나? 그래. 형씨한테 빌린 그 $1,000로 좋은 스튜디오에 예약했어. 그렇군. 넌 쓰레기가 아니야 이제. 끝까지 쓰레기라 부르네? 최고의 소리가 담긴 데모 테이프를 만들어서 기회를 잡겠어. 그래, 꿈을 이루라고. 꿈을 이룬 쓰레기가 되라. 그냥 쓰레기 말고. 아, 좀 쓰레기 얘기 좀 그만하라니까.
하이드 형씨, 언제가 될진 몰라도 형씨가 빌려준 돈은 꼭 갚을게. 그래, 많이 기대하지 않고 기다리마. 안 갚았다 된다는 얘기지? 이 자식이. 채, 또 그런 소리 나고.
어머, 울프씨 오랜만이네요. 잘 지냈나요?
아, 네, 어쩌지. 아이씨, 젠장 돈 아직 안 냈는데.
마침 잘 됐네요. 당신에게 전할 말이 있었어요.
뭔가요? 밀린 월세요? <laughs> 아, 그게.
집세 말이에요. 울프씨, 밀린 집세 왜 안 내요?
죄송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이번 일에 대한 보수가 다음 주에 들어오거든요. 그걸로 꼭 내겠습니다.
어머, 그래요? 다음 주에 여기 철거하는데.
어?
알겠어요. 기다릴 수는 있어요. 스마트 뱅킹으로 입금해요. 토스도 괜찮아요. 그럼 그때까지 기다리죠.
아니, 이 시대에 그런 게 어딨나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패트리스 부인. 스티브, 시간 괜찮나? 아이씨, 아니야, 빨리 가야 돼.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울프씨 어쩐지 좀 편했네요.
그런가요?
네. 내 눈을 똑바로 보고 말하는 데다 표정도 밝거든요. 월세를 내겠다는 얘기도 이번엔 믿어도 될 것 같군요.
몇 개월이 밀렸나요?
7개월이요.
미친놈 아닌가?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당신과 같습니다.
네?
저 녀석도 당신처럼 마음속에 응어리를 품고 끙끙 앓고 있었는데 그걸 드디어 극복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군요.
패트리스 부인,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 아파트를 팔고요.
그런 건 아직 안 정해졌어요. 하지만 어디 잠깐 긴 여행이라도 떠나볼까 봐요. 커다란 배를 타고 등대가 비추는 밤바다를 천천히 돌아보는 여행이요.
타이타닉은 타면 안 됩니다.
뭔 소리죠? 하이드 씨 어때요? 같이 가지 않을래요?
저한테 데이트 신청을? 아니요, 제게 그런 여행 어울리지 않습니다. 전 이미 여친이 있거든요.
그렇군요. 당신에게 여행보다 먼저 처리해야 할 일도 있고.
네?
보석을 돈으로 바꿔야죠.
뭐, 아니, 그걸 여기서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보다 이사갈 곳을 찾아야죠. 이사 일정이 아직도 안 잡힌 분은 당신이나 울프씨 뿐이거든요.
그랬죠.
하이드 씨, 어서 일정을 잡아줄래요? 그래야 빨리 내쫓죠. 나도 여러모로 힘들거든요. 당신이라면 이해해 주시겠죠.
네.
그럼 실례할게요, 하이드 씨.
그럼 나도 가볼까. 에? 호출인데? 아, 레이첼, 너무 재촉하지 마. 금방 갈게. 사랑해. 자, 오랜만이다. 전북 익산. 라스트 윈도우, 한밤중의 약속. 카일 하이드, 스티브 울프, 베티 메이어 맞나? 샤를 제넛? 뭐야? 빌런 자식 딜란 피처, 마리 리벳, 렉스 포스터, 시드니 리건, 니콜 리건, 에드 빈센트, 레이첼, 밀라 에반스, 윌 맥베인, 프랭크 레이버, 마가렛 패트리스. 그리고 이 더빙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한글화 해주신 분들, 이 게임을 만들어주신 분들, 칼바이스와 그 매니저들, 그리고 대왕님까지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이 되셨다면 저도 만족스럽고 드디어 이 수건의 더빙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몇 년 동안 걸리고 그동안 아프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드디어 완성할 수 있게 돼서 다행입니다. 부디 이 더빙이 여러분들의 꿀잠을 자는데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물론 이거 끝나고도 소설 더빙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즐겨주시고 아껴주시고 조회수 많이 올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팔로우도 많이 눌러주시고 치즈도 많이 쏴주시면 감사하고 안 쏴주시면 어쩔 수 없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다음 더빙에서 만나요.
치열하기 짝이 없던 로스앤젤레스 시장 선거 속보입니다. 당선자는 존 테일러 씨입니다. 지역을 바탕으로 한 건실한 선거활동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지금 함께 싸운 휴스펙 씨와 굳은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 새끼는 좆됐어요. 하지만 당선은 아깝게 놓치는 휴스펙 씨는 결과 어찌됐든 내게 LA 시민에게 계속 봉사할 것을 변하다 우기고 있네. 방금 들어온 정보에 따르면 오늘 오후 맨하탄 자연사 박물관에서 거대한 다이아몬드가 익명으로 기증되었다고 합니다. 기증된 것은 25년 전 LA를 방문했던 프랑스 보석상인 샤르니에 씨가 도둑맞았던 레드스타라 불리는 희대의 다이아몬드로 보이며 역사적 가치는 헤아릴 수도 없다는 게 전문가의 의견입니다. 물론 금고의 돈도 같이 털렸다고 합니다. 공짜로 받아가지는 않는다.